안녕하십니까, 온맘닷컴입니다. 온맘닷컴의 크리스천 홈피와 연계할 수 있는 홈피 앱을 시연해 드리겠습니다. 본 시연은 홈피 앱 기본형을 기준으로 설명드립니다. 참고로 기본형은 아이폰과 안드로이드폰 두 종류의 앱을 제작해드리며 제작 비용이 부가세를 포함하여 구십구만 원입니다. 홈피 앱을 실행하면 인트로 화면이 약 삼에서 오 초 정도 보여지고 앱이 처음 설치될 경우 푸시 알람에 대한 설정이 안내됩니다. 추후 더보기의 설정에서도 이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. 푸시 알람은 교회 공지사항을 알려주는 서비스로 홈피 앱의 제작 시 설정하실 수 있으며 관리 모드를 통해서도 설정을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. 홈피 앱의 홈은 최근에 등록된 신규 컨텐츠를 한눈에 볼 수 있으며 상단의 첫 번째 게시물을 고정하여 교회 공지사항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. 로그인 후에는 자신이 기록한 게시물에 댓글이 달렸을 경우 관련 글을 즉시 확인할 수 있으며 해당 게시물로 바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. 본 메뉴는 시연을 위해 임의로 구성된 것이며 홈피 앱의 제작 시 이를 직접 선택 및 배열하실 수 있습니다. 기본형 상품은 하단의 고정 메뉴를 네 개까지 선택하실 수 있으며 고정 메뉴의 내부는 총 이십오 개까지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. 설교는 음성과 동영상을 즉시 이용하거나 다운받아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지인에게 설교를 공유할 경우 트위터, 페이스북, 이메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. 댓글은 홈피의 댓글과 같이 댓글에 댓글까지 쓰기 할 수 있으며 운영자가 댓글을 쓸 경우 구분되어 보여집니다. 교회 소개는 홈피의 일반 페이지로 구성된 내용을 그대로 가져오거나 새롭게 꾸밀 수 있습니다. 사진과 텍스트를 사용하여 화면을 꾸밀 수 있으며 교회 위치의 경우는 구글맵의 정보를 활용하여 정확한 위치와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일정 게시판은 홈피의 일정을 주 단위로 확인하실 수 있어 교회 일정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. 커뮤니티는 각종 게시판이 연동되어 게시물을 쓰고 보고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. 자료 게시판은 각 단말기에서 지원 가능한 파일을 즉시 확인할 수 있고 업로드도 할 수 있습니다. 트위터, 페이스북, 성경, 뉴스 등 모바일 웹 유알엘을 링크해서 앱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기본형의 대략적인 기능을 살펴봤습니다. 관련 문의사항은 공이 삼이칠사 육이오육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